마루코 만화를 그리다 편. <laughs>
마루코, 지금 뭘 그리는 거야?
됐어, 여길 봐.
어? 세상에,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.
<laughs> 어때, 멋지지? 진짜 만화 영화 같지 않아?
어, 재밌어. 한 번 더 보여줘.
알았어.
우와!
어? 무척 재밌나 보네.
<laughs> 신아, 이리 와.
뭘 보고 있어?
너도 볼래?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.
어?
아, 타마야, 그 정도는 아니야.
무슨 소리야, 마루코. 그렇지 않아. 난 정말 재밌는걸.
뭔데 그래, 마루코? 내가 보면 안 되는 거야?
아, 그게 실은 저기.
자, 봐. 응, 그 밑에 그려진 그림을 잘 봐.
연습장이잖아. 이거?
그리고 후루룩 종이를 넘겨봐.
이렇게? 우와! <laughs> 이거 정말 재밌는데? 마루코, 네가 생각해낸 거니?
아니, 언니 책에 그려져 있던 그림을 보고 재밌을 것 같아서 흉내내봤어.
그치만 정말 잘 그렸어.
응.
그런가? <laughs> 어, 이건 그림책이네?
어? 아, 방금 도서실에서 빌려온 책이야.
아,
그래, 재밌어 보이네. 네가 그림책도 읽는 줄 몰랐어.
응, 실은 내 동생한테 읽어주려고 빌렸어.
동생한테?
동생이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거든.
아,
그랬었구나.
그래서 너무 심심해하지 뭐야. 내가 책 읽어주는 것만 기다리고 있어.
그렇구나.
아, 그렇지?
어?
에?
마루코, 네가 그린 만화 내 동생한테 보여줘도 괜찮겠어?
어? 내가 그린 그림을? 그치만 별거 없는데.
응, 동생이 그림책보다 훨씬 좋아할 것 같아. 오늘 하루만 빌려주면 어떨까?
서투른 그림이라도 괜찮다면 얼마든지 빌려가. 난 상관없으니까.
고마워.
<laughs>
그 다음 날.
정말 고마웠어.
별것도 아닌 걸. 어? 이게 뭐야?
내 동생이 전해달래.
편지까지 쓸 줄이야.
무척 재밌었어, 언니. 고마워요. 코하루가.
감동이야.
내 동생이 네 그림을 몇 번이나 봤는지 몰라. <laughs> 재밌다고 소리내서 웃기까지 하지 뭐야.
정말?
<laughs> 코하루가 그렇게 좋아했다니 다행이다.
그러게.
더 보고 싶다고 졸라대서 애먹었어.
아이,
참 좋겠다, 마루코. 네 만화가 무척 마음에 들었나 봐.
좋아, 오늘 중으로 새로운 만화를 또 그려서 코하루한테 보여줘야지.
뭐? 아, 아니야, 그럴 것까지야.
난 괜찮으니까 사양하지 마. 이렇게 감동적인 편지까지 받았는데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다고. 재밌게 읽어주는 독자를 위해서라도 힘을 낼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해줘.
마루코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음 만화를 기다리라고 전해줘. 음... 마땅한 게 영 없잖아. 재미난 그림을 많이 그리려면 두꺼운 책이 좋은데. 엄마, 엄마! 어디 가셨지? 여기에도 안 계시네. 시장에 뭐 사러 가신 건가? 어? 아, 꽤 두껍네. 이 정도면 됐어. 요리책이구나. 우와, 그림 그릴 때도 많고. 그건 그런데 이렇게나 요리책이 많으면서 한 번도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주지도 않다니. 요리책에 있으면 뭐해? 보지도 않으면서. 그러니까 내가 빌려간 줄도 모르실 거야. <laughs> 좋아, 지금부터 시작해볼까?
마루코, 할애비랑 팥빙수 먹으러 안 갈래?
팥빙수요? <laughs> 좋아요, 어서 가요. 팥빙수, 팥빙수. 와, 정말 맛있었어요.
식구들 먹을 팥빙수도 사왔단다.
고맙습니다, 할아버지.
그럼 저녁 후에 먹도록 할게요.
음, 근데 오늘 반찬은 뭐예요?
오늘은 특별히 계란튀김이란다.
우와, 계란튀김이라니 맛있겠어요.
<laughs> 그래서 계란이랑 고기를 많이 샀어.
만세! 디저트로 팥빙수도 먹을 수 있고.
그런데 물론 내가 먹을 팥빙수도 있는 거겠죠?
에?
뭐? 넌 방금 먹고 왔잖아.
밥 먹고 나면 또 먹고 싶어지는 걸.
사 인분밖에 안 사왔는데 일로 왔잖아.
왜? 그럴 수가.
어, 아, 내가 왜?
연희, 나랑 같이 나눠 먹자. 치, 엄마, 설마 더 이상 살찌고 싶으신 건 아니겠죠? 제가 먹어드릴게요.
살이 찐다니 누가? 저리 가.
아,
난 아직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.
그럴까요? 아, 이렇게 볼살이 늘어나는데도요?
그만두지 못해?
아,
뭐야?
뭔가 아주 중요한 걸 잊은 것 같은데.
숙제겠지?
아, 숙제같이 하찮은 게 아니라고요. 뭐였더라? 아주 중요한 건데.
뭘 또 잊어먹고 저러는지 원.
그러게요.
<laughs>
아, 뭐더라. 어, 왜? 아! 코하루한테 만화를 그려주기로 약속했는데 어떡하지? 어쩌면 좋아? 엄청 기다리고 있을 텐데 나 몰라. 아, 서둘러야 해. 시간이 없어. 아이, 어쩌면 좋아. 아이, 시간이 모자라는데.
자, 어디 보자. 오랜만이라 만드는 법이 좀... 음...
어, 시간이!
어머나, 어디 갔을까? 분명히 여기 꽂아둔 것 같은데? 참 이상하네. 음...
잠깐 나갔다 올게요!
어? 아니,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딜 가는 거야? 어? 내가 찾던 책이잖아.
이건 안 돼요. 코하루가 기다리고 있다고요.
코하루가 왜 널 기다리는 건데?
그게 실은 제가 만화를 그려주기로 약속했단 말이에요.
대체 무슨 소린지 원. 하여튼 엄만 계란튀김 만드는 법을 봐야 돼. 그러니까 이리 내.
아이, 나중에 보면 되잖아요. 전 그만 가봐야 한다고요.
어, 마루코!
다녀올게요.
아, 아이고, 하여간에 막무가내라니까.
저 오빠 멀었을까?
분명히 마루코가 열심히 그리고 있을 거야.
아,
어이, 나왔어.
아?
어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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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야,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.
마루코 언니, 기다렸어요. 우와. <laughs> 정말 재밌어요. 고마워요.
재밌다니 다행이야.
<laughs>
고마워, 마루코. 그리느라 힘들었지?
응, 별로 안 힘들었어.
어? 어, 여기 뭔가 끼워져 있는데?
응?
어? 어? 일 학년 이 반 마루코 삼십 점이라는데?
아이,
어?
어...
아,
어?
이럴 수가. 왜 하필 일 학년 때 수학 시험지가 저 책 속에 끼워져 있을까? 어, 그랬지 참. 일 학년 때 저 책 속에다 몰래 수학 시험지를 감췄었어. 지금까지 들키지 않은 게 기적이라니까. 그렇게 허술하게 숨겼는데. 뭐, 지금은 훨씬 더 찾기 어려운데 숨기는 법을 아니까. <laughs>
벅이나 자랑거리겠구나.
우와, 나도 이런 걸 먹어보고 싶은데.
계란튀김이구나. 참 맛있겠다.
여기서 나가면 엄마가 얼마든지 만들어줄게. 그러니까 어서 건강해지렴.
네, 그럴게요, 엄마.
하필이면 엄마의 요리책을 고르다니. <laughs> 하늘이 날 돕는 게 틀림없어. 다녀왔어요.
어서 오너라.
어, 아, 엄마, 저기, 죄송해요.
빨리 가서 손 씻으렴.
어이,
뭐하니? 식구들 모두 기다리는데.
화 안 내세요?
신이 엄마가 고마웠다고 전화를 해주셨지 뭐니? 네 덕분에 코하루가 많이 좋아졌다면서?
다행이다.
그나저나 네가 책을 가져간 바람에 대강 짐작으로 계란튀김을 만들었잖니?
죄송해요.
그치만 아주 맛있게 됐단다. 자.
네. <laughs>
아참, 코하루가 너한테 전해달라던데?
응?
수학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라고.
으이.
도대체 무슨 소리니?
아, 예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, 배고파 돌아가시겠네. 빨리 맛있는 계란튀김을 먹으러 가야지.
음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아, 진짜 맛있어요. 아이.
맛있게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코하루의 충고대로 오랜만에 열심히 수학 숙제를 한 마루코였다.